안녕하세요. 우가TV의 우가입니다. 자, 오늘 마크를 참 처음 올리는 거예요. 제가 지하집을 만들려고요. 이거랑 지금 제 동생이 울고 있는데 제가 나쁜 건 아닌데 제가 지금 가면 펑 아니거든요. 저리 가라 해갖고 그러면서 절 때리거든요. 어두우니까 이게 좀 더 낫겠죠? 휴, 이제 좀 밝다. 갑시다. 응? 뭐야? 공격을 좀 블럭으로 메꿔줄게. 진흙이 잘 어울릴 거예요.
여기가 이쪽에 약간 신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랑 바꿀게요. 이거는 안 필요 없이 그냥 붙일게요. 확실히 밝네. 제가 한번 지하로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제 1티어로 다 부신 다음에 이걸로 다 깔 예정이에요. 자, 제 캐릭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멋있죠?
조명 찍고 제가 이따 서바이벌로 할 거예요. 언제쯤 마크냐고요? 요즘 마크 아니에요. 언제쯤 마크냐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 텐데 요거 좀 이렇게 놔두고 근처에 좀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전에 다른 집을 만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투표를 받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살던 집에서 살아라는 여기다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냥 지금 만드는 집에서 살아라 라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냥 둘 다 같이 번갈아 가면서 촬영을 번갈아 가면서 하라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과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투표 나갑니다. 저희 이모부가 제 유튜브를 진짜 많이 봐준다고 해서 가족이긴 하지만 제 찐팬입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많이 봐주신다면 찐팬으로 하여 당신을 제가 만약 구독을 설마 구독을 안 누르신 분 있으면 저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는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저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조회수가 구독자가 더 많아서 조회수가 좀 더 좋잖아요. 근데 걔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구독자 많다면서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너무 그런 게 받기 싫어서 너무 스트레스라서 그런데 제가 괴롭힘을 안 받기 위해 저한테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세요. 자, 여러분들, 추천 제가 나중에 꼭 근데 제가 말하다 말았잖아요, 이거. 왜냐면 죄송합니다. 까먹었습니다. 여기다가 큰 TV 하나를 설치할까요? 그들은 여기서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 설마 좀비 있나? 아니, 좀비 있으면 뭐 어때요? 그냥 죽이면 되지. 어차피 이거 크리에이티브라서 괜찮아요. 안 죽어요. 제가 갑니다. 뜨뜨뜨뜨. 그리고 위에다가 이건 그냥 사실 지하예요. 그냥 나중에 상황극을 하면 할 집, 그냥 지하, 그럴 때 쓸 집이고 지하고, 여긴 실제로는 제가 위에다가 또 새로운 집 만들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곧 1년이 다 돼가요. 근데
어디? 학교. 무슨 소리야? 지금 오후 8시인데. 프로젝트 작업 중이에요.
아우 더워. 지금 제가 베란다에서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는 딴 게임도 할 수도. 제가 브롤스타즈도 올리잖아요. 제가 브롤스타즈보다 마크를 더 안 올려요. 그래갖고 마크를 좀 더 자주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꽤 맡기겠습니다. 저는 만약 진짜 상상을 한다면, 진짜 하게 된다면 전 진짜 마크 유튜버로 다시 상승될 자격이 자신 있거든요. 캐릭터 멋있죠? 전 진짜 나중에 진짜 마크 유튜버가 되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웃길 자신은 있습니다. TV를 설치해. 나중에 제가 서바이벌을 할 거잖아요. 상자 종류가 왜 이렇게 없지? 그러니까 일단 검은색 양털이 없지.
검은색 양. 오늘의 콘텐츠는 원래 메가상자 집을 만들기였거든요. 근데 보니까 전 생각보다 어리다 보니까 제가 만들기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아까 포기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잎자리. 오, 멋있다. 어때요? 제 TV. 그죠? 여기서부터 전 5단의 TV입니다. 여기서는 한 사람이 아니, 그냥 다음 시간에 할게요. 이제 방 하나 다 만들었어. 지금 18분째 찍고 있는데 이 정도면 끝낼 정도 됐잖아요. 이건 2탄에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다음엔 어떤 걸로 할까나.